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천이십 년이 이제 가고 이천이십일 년이 됐죠. 이천이십 년에는요, 수입차가 역대급으로 판매가 됐습니다. 참 이 전염병 때문에 다들 힘든데 부동산, 주식, 수입차 이쪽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어느 정도가 판매가 됐는지 일단 한번 싹 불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나갈 방송에 대한 예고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수입차를 구매하시려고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이 어떤 전략을 세울지, 내가 구매하는 이 차가 올바른 선택인가, 이런 걸 알게 되실 건데요. 첫 번째는 벤츠가 칠만 육천 대 이상 판매를 해서 일 위를 했고요. 비엠더블유가 오만 팔천 대 넘게 판매를 했는데 이 벤츠하고 bmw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만 대 이상 올해는 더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위가 아우디, 사 위가 폭스바겐, 여기까지는 뭐 그냥 뭐 독일 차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볼보가 오 위를 했습니다. 볼보가 오 위, 그리고 미니가 육 위, 테슬라가 칠 위, 렉서스가 팔 위, 구 위가 지프, 지프가 할인이 엄청났잖아요. 그리고 십 위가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포드, 토요타, 랜드로버, 링컨, 혼다, 푸조 뭐 이런 식으로 순서가 쫙 내려가는데 만 대 이상 판매된 브랜드가 일곱 개나 됩니다. 테슬라까지. 그리고 랜드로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재규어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황인데 닛산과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판매 대수가 끝으로 가면서 아예 없었어요. 이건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일본 브랜드는 토요타, 렉서스, 혼다 요렇게 세 가지 브랜드만 국내에서 판매가 될 것 같고요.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요 차량이 워낙 많이 판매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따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런 추세를 보이는데요. 벤츠하고 비엠더블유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가솔린 자동차와 에스유브이 판매 라인업, 그리고 피에이치이브이와 같은 친환경차 판매 라인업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방송에서 벤츠하고 bmw 그리고 아우디, 폭스바겐 개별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벤츠와 bmw 차종별로 어떻게 경쟁이 됐느냐 요걸 또 방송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렇게 간단한 내용이라도 이제는 글로 적지 않고 방송을 켜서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염병 사태 때문에 수입차가 많이 판매된 이유를 보면은요, 일단 대중교통을 기피하는 그런 상황 때문에 차가 없던 사람도 차를 구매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개소세 할인도 큰 역할을 했고요. 국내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에스유브이를 좀 선호하는 분들이 구매를 하신 부분도 있고, 무엇보다도 주식과 부동산으로 대박을 쳐서 수입차를 구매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게 왜냐면 인피니티가 오백칠십팔 대 일본차 이렇게 판매됐는데 람보르기니가 삼백삼 대가 팔렸고요. 벤틀리가 거의 삼백 대, 롤스로이스가 백칠십 대나 판매가 되었습니다. 뭐 요런 부분들하고 테슬라는 뭐 보조금이 좋았으니까 만 천 대 이상 판매됐다고 치는데 렉서스도 구천 대 정도 판매가 되었고 폭스바겐 아우디가 시장이 이제 확대되면서 이천이십일 년은 아주 그냥 공격적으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천이십일 년도 벤츠 비엠더블유가 어마어마할 겁니다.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저 지금 살아있습니다. 요런 방송이니까 이제는 다시 예전처럼 원활하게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